안녕하세요. 꼬치네 친구들의 양꼬치.
닭꼬치!
닭꼬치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어, 저는 잘 못 못 결정해서 감독을 하게 되었고요.
감독.
음, 이 두 분이 한번 오늘은 챌린지를 함께 해볼 텐데요.
바로 바로
오늘은 꼬치네 친구들의 첫 영상이죠?
첫 영상.
첫 영상.
음, 자기소개 영상은 따로따로 올릴 예정이고요.
응?
따로 올릴 예정이고요.
응? 음.
그냥 오늘은, 오늘은 무슨 챌린지를 할 거냐면 설명해 주시죠, 이분이.
저요?
이분, 이분. 음.
아, 저요? 네, 오늘은 어, 제가 다른 분 영상을 보고 생각을 해본 건데요. 어, 바로바로 한국, 한국어로만 노래 부르기입니다.
맞아요.
아니, 표준어로 불러야 합니다.
영어가, 영어가 들어간, 영어가 들어간 영상인데, 아니, 영어가 들어간 노래인데, 그 노래를 다 한국말로 바꿔서 해야 돼요.
표준어. 노래.
그래서 되게 어려운 그런 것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슬퍼하지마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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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슬퍼하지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마지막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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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으로 불러야 됩니다.
네, 이런 느낌으로 말이 좀 많아지겠죠.
그러게요.
네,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
누구 먼저 할까요?
어 저는 좀
가위바위보로 하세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싸! 먼저 했어요. <laughs> 나 오늘 잘 이기는 날이네.
이분이 먼저 하신다고 합니다.
네, 그럼 저는 영상에
저는 다이너소어 준비했어요.
Dinosaur.
공룡
악뮤, 악동 뮤, 악동 뮤지션의 Dinosaur, 공룡이라는 노래입니다.
<laughs> 노래입니다.
어 제가 진짜 티비 글자
이분이 되게 고생을 하시더라고요.
얼굴 안 나와.
티비 글자를 여러분 어떻게 하는 그 여기 뭐지?
빨리 하세요. 시간 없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어우, 그 정신 차리고. 아, 가사 틀릴 것 같아요.
괜찮아요. <laughs> 얼마나 틀렸는가. <laughs>
주목해 주십시오.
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반사들라에
저 얼굴 안 보이는데.
내가 저것은 더쓴 어순더순 잘 살고 있었네. 화장실 문 밑엔 쥐가 파던 구멍이 매일 밤 뒤척거리시던 아버지 문제 없어.
No problem.
난 아무것도 몰랐거든.
No problem, my baby.
아직도 그때가 생생해.
저기요!
무서울 게 없었던 어리기만 한 나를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벌쩍 뛰게 한 공룡
공룡 나왔죠? Dinosaur가 아닌 공룡.
공룡이 나왔어요. 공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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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룡.
공룡.
아이고, 우구, 우구, 우구.
하지마.
우구, 우구.
<laughs> 얼굴 가리는 중.
어릴 적 내 꿈에 나온 공룡
공룡 나왔죠?
어릴 적 내 꿈에 나온 공룡.
어, 이제 닭꼬치님이 하신다고 합니다. 닭꼬치님 무슨 노래를 준비했을지. 무슨 노래죠?
Young Forever.
Young Forever?
잠깐, 잠깐. <clears throat> 잠깐 멈춰봐.
막이 내리고 나는 숨이 차 <clears throat> 복잡해진 맘 숨을 내쉰다. 오늘 뭐 실수는 없었어 나. 관객들의 표정은 어땠던가. 그래도 행복해. 난 이런 내가 됐어. 누군가 소리 지르게 만들 수가 있어서 제가 쉬지 않은 요들을 품에 안고 아직도 텅텅 빈 무대에 섰을 때 텅텅 빈 무대에 섰을 때 띵하고 험한 날 거부해. 복잡한 감정 속에서 삶의 사선이어서 그 시절에 난도 무딘 척을 해. 처음도 아닌데 익숙해질 뻔한데 숨기려 해도 그게 안 돼. 텅 빈 무대가 시작할 때쯤 향기 속을 뒤로하는 지금 나 위로하네. 완벽한 세상은 없다고 자신에게 말해. 남 이손 날려가네. 언제까지 내 거에 웃을 순 없어 가살제가 이런 내게 말을 해. 뻔뻔히 네 목소리를 높여 내 멀리 영원한 관객은 없대도 난 노래할 거야. 영원히 나고파 영원히 소년이고 싶어 나. 아, 영원히 우린 젊어. 날리는 꽃잎들 사이로 헤매어 달리는 의미로 영원히 우린 젊어. 넘어져 다치고 아파도 <laughs> 달리 꿈을 향해 영원히 원히 원히 꿈 희망 전진 전 영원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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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젊어. 영원히 원히 원히 꿈 희망 전진 전 영원히 원히 원히 우린 젊어.
이 정도만 불러주세요. 네, 이 정도로 다 들어보았는데요. 어떠신가요?
박자는 놓쳤어도 일단 영어 부분 제대로 불렀습니다.
우선 그러면 댓글에 누가 더 잘했는지 추첨을 통해서,
근데 어차피 둘 다 영어 부분 잘해서 추첨을 통해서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둘 다 영어는 확실히 했잖아.
그래도 잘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은 두 명인가요? 한 명인가요?
네, 영어 부분만 봐주시면 됩니다.
맞아요. 영어 부분 봐주시면 되고요.
그러면 들어오세요.
그리고 네, 저희가 이거 해가지고 하시면은 저희 둘 중에 그거 해가지고 네, 저희 둘 중에 그걸
그거 뭔데?
뽑아주신다면
뽑아주시면 그분은 그 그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저희가 뽑기를 해가지고 어 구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막구독방이냐?
음, 뭐 할 게 없잖아요.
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다른 영상, 저희 첫 영상 말고도 다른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고요. 음, 그럼 빠이빠이.
바이바이. 소금.
콩콩 보이겠다.